형사사건이라는 것은 인생에 있어서 일어나지 않아야 될 일인데 뭔가 안 좋은 일이 생겼다는 일이기 때문에 그 외의 분야 사건도 제가 많이 좀 다룰 수 있는 그런 역량을 키우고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한 겁니다. 저는 김철수 변호사인데요. 소위 말하는 부.모 변호사입니다. 그래서 말하는 부모라는 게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부장검사 출신이다. 그런데 형사사건뿐만 아니라 모든 분야의 법률 서비스를 다 제공한다는 의미에서 부.모 변호사라는 뜻이 있고, 이제 의뢰인들의 모든 사건을 부모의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하겠다. 그 두 가지 의미의 부.모 변호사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제가 부장검사 출신이다 보니까 형사사건을 많이 다뤘고, 고소사건이든 피의자 사건이든 변호를 하거나 대리를 하거나 그렇게 하는 게 사실인데, 형사사건이라는 것은 인생에 있어서 일어나지 않아야 될 일인데 어떤 사건을 의뢰한다는 것은 뭔가 안 좋은 일이 생겼다는 일이기 때문에 그 외의 분야 사건도 제가 많이 좀 다룰 수 있는 그런 역량을 키우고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한 겁니다. 주로 해오던 일 외에 다른 업무를 가지고 전문성 있게 한다는 게 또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M&A라든가 기업 자문이라든가 일반 그 판검사 출신들이 많이 경험해보지 못하는 그런 분야. 그래서 적절한 팀을 짜서 해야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전문성이 있는 법무법인하고 업무 협약을 아예 체결해 놓은 겁니다. 일반 형사사건은 물론 제가 뭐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겠지만 그 외의 분야의 법률 서비스도 최고의 퀄리티가 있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놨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P2P 대출이라 그래가지고 보통은 대부업자가 빌려드리고 이자를 받는 그런 구조인데, 플랫폼 회사에서는 일반인들을 상대로 돈을 필요로 하는 사람의 사업을 상품으로 소개를 해주면 소액 투자자들이 그 상품에 투자를 하는 거죠. 그러면 그 돈을 모아가지고 실제 돈이 필요한 분한테 돈을 빌려주고, 기존의 대부업법에는 없던 구조로 금감원에서 가이드라인을 줘서 그에 맞춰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대부업법 위반으로 고소를 한 사건이 있었어요. 이자든 플랫폼을 이용하는 그 수수료든 두 개를 다 이자로 봐야 된다는 것이 고소한 사람의 주장이었어요. P2P 대출은 일반 대출과 다르게 투자자들이 불특정 다수의 분들이기 때문에 이자는 이분들한테 귀속이 되고, 플랫폼 회사는 플랫폼 이용 수수료만 받는 구조라서 그런 부분들을 수사기관에 가서 열심히 설명을 해가지고 기소유예가 돼서 회사 등록이 유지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 사건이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사건이 잘 되면 P2P 대출이란 거는 일종의 IT 기업하고 일반 대부업이 합쳐진 신종 대출 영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 하나의 좋은 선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부.모 변호사가 되니까 좋은 게 제 주위에서 꼭 안 좋은 일이 안 생겨도 되는 거예요. 외국에 무슨 투자를 받아서 계약서를 작성해야 된다. 아주 중요한 그 분쟁 해결 조항을 잘 넣는 거, 그런 부분들이 또 아주 중요하고요. 그 보다 사업을 크게 위해서 자금을 조달하는 그런 부분도 변호사가 또 지원할 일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제가 도와드릴 수 있다는 것이 제가 부.모 변호사로서 제 보람이 있는 일이라 생각을 하고요. 근데 또 사람이 살다 보면 꼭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니고 어떤 사람들의 약간 범죄적인 행위로 인해서 피해를 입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피해를 입었을 때는 고소대리를 하고, 의도치 않게 피의자로서 지위에 있을 때는 그 억울함을 해결하는 것을 도와드려야 되고, 물론 이제 다른 분야도 넓혀가야 되지만 특히 형사 분야에 있어서 가장 좋은 결과도 도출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은 듭니다.